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기아 더 뉴 카니발 2.2 7인승 리무진 프레지던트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9년식, 주행거리는 64,000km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360만원 상당의 선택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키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고요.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top쪽 선루프랑 roof rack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시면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전혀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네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도 관리 상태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범퍼 쪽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스크래치 깨짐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보시면 20인치 크롬 휠 장착해 주셨고요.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네, 앞쪽 5.48로 65% 이상 남은 거 확인했고요. 사이드 미러도 측면 카메라 있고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도어 쪽 보시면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고요. 네, 스크래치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이 차량 오토 슬라이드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작동도 굉장히 잘 되네요. 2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전혀 보이지 않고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네, 뒤쪽 7.19로 90% 이상 남은 신품급 타이어 확인했습니다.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 역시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컨디션도 쭉 살펴보고 있는데 네, 관리 상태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트렁크 보도록 할게요. 전동 트렁크고요. 작동도 굉장히 잘 됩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 잘 해주셨고요. 밑에 순정 매트 보관 중이고 바닥에는 코일 매트 깔아 두셨고요. 3열 시트 접으시면 더 넓은 공간 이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옆쪽 보시면 후석 커튼 3열 또한 들어가 있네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링크 쪽 생활기스 확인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으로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 네, 스크래치 문콕 보이지 않고요. 동일하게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고요. 오토 슬라이드 작동도 네, 굉장히 잘 되네요. 다음으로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습니다. 바깥쪽 사이드미러도 뭐가 묻은 거고요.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네요. 확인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고요. 계기판 주행거리 64,742km 주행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보시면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핸즈프리도 이용 가능하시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있습니다. 핸들 왼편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다음으로 위쪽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도 굉장히 잘 되고요. 앞쪽에 보시면 ECM 룸미러, 유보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360도 around view까지 깔끔하게 잘 작동하고요. 다음으로 전방 카메라 역시도 잘 작동하네요. 앞쪽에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dual auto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AUX USB 이용 가능하시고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하세요. 기어 밑으로는 에코 모드 이용 가능하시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고요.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전자식 parking, auto hold 버튼 있습니다. 이제 옆쪽 보시면 보조석 쪽 walk-in 시트까지 탑재되어 있고요. 이제 2열로 이동해 볼게요. 2열 탑승했습니다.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고요. 앞쪽에 컵홀더 있고 뒷자리 네, USB 단자 이용 가능하시고 220V도 이용 가능하세요. 바닥에 매트 깔아주셨고요. 이제 시트 보시면 네, 손상 전혀 없이 관리 상태 굉장히 좋고요. 다리 쪽에도 시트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네요. 위쪽 보시면 선루프 개방감 좋게 2열, 3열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뒷자리에서도 선루프 조작도 가능하세요. 작동도 굉장히 잘 되고요. 옆쪽 보시면 후석 커튼 수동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자외선 차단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위쪽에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네, 뒷자리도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3열 공간 또한 굉장히 넓고요. 시트 컨디션도 네, 손상 전혀 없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냉각수 적정량 있습니다. 엔진 쪽 살펴보실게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전혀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그 앞으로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더 앞으로 오셔서 엔진 미션 보실 거고요. 지금 떨어지는 건 물이니까 걱정 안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미션과 엔진 쪽 쭉 살펴보실게요. 외관상 누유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앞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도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기아 더 뉴 카니발 2.2 7인승 리무진 프레지던트 모델 살펴보았고요. 이 차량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